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동화책 읽어주기 컨셉으로 이따가 동화책 설명도 하고 얘 소개도 해드릴 건데요. 먼저 오늘의 동화책은 짜잔! 거꾸로 됐구나. 사탕! 보이시나요? 아니요. 펼쳐볼게요. 사탕. 문자가 왔네. 요리스, 날씨가 정말 좋다. 우리 공원에 놀러 갈까? 오스카가. 그거 좋은 생각이다. 조금 있다가 공원에서 만나자. 요리스가. 추신, 맛있는 사탕을 좀 가져갈게. 같이 먹자. 아, 이런 바퀴가 터졌잖아. 오스카는 자전거를 타고 신나게 달려가요. 얼른 요리스를 만나고 싶거든요. 여보세요? 요리스, 어디쯤 왔어? 이제 막 도착했어. 자전거 바퀴가 터지는 바람에 수리하고 오느라 늦었지 뭐야. 저런, 고생했구나. 이제 괜찮아. 우리 사탕 먹을까? 그래, 혹시 파란색 사탕도 있어? 몇 개 있을걸. 한 봉지를 다 가져왔거든. 나도 마실 것을 좀 가져왔어. 정말? 응, 커피하고 설탕. 빨간색 사탕도 있니? 이 사탕은 파란색인데 저 하늘처럼. 정말 있을까? 응?
저기 하늘 위에 말이야. 하늘나라가 정말 있을까? 죽으면 하늘나라에 간다고 했잖아. 정말 있을까? 글쎄, 난 있을 것 같아. 그럼 우리도 가게 될까? 만일 내가 간다면 나도 갈 거야. 그러면 우리 다시 만날 수 있겠지. 그럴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데 거기가 너무 넓어서 서로 만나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아니면 너무 복잡해서 서로를 찾지 못하게 되면 또 어떻게 하지? 그럼 우리 하늘나라 입구에서 만나기로 하는 건 어때? 아니면 만남의 장소 같은 곳에서 만나기로 하자. 그거 좋은 생각이다. 근데 말이야, 그곳에서는 어쩌면 서로를 못 알아보게 될지도 몰라. 왜? 그곳에 갔을 때는 우리가 죽은 다음일 테니까. 죽을 때 모든 것을 다 잊게 된다고들 하잖아. 그럼 하늘나라 입구에서 만나기로 한 약속도 소용없는 거네? 우리가 다시 만났는데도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다면 그럼 그때 다시 친구하지 뭐. 서로 인사하고 안녕, 안녕. 다시 친구가 돼서 사탕을 함께 나누어 먹는 거야. 하늘나라에도 사탕이 있을까? 그러게, 혹시 없으면 어쩌지? 그럼 내가 좀 가져가야겠다. 그럼 난 커피를 가져갈게. 좋아.
끝! 어때요? 사탕 이야기 재밌었나요? 아, 맞다. 얘 소개도 시켜줄게요. 아, 얘는 슈크림인데 크림아 반가워해야지. 안녕하세요. 크림. 자, 크림이 가방도 있는데 크림이 가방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어? 오잉? 비타민이 들어있네. 크림아, 이거 너 비상식량이니? 맞았는데요. 그러면 포켓몬 아시는 분들은 이제 알겠죠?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츄 불 만져서 그런가 봐요. 피카. 피카츄 꼬리 만져보지 뗄랑뗄랑. 피카츄 괴로워하니까 그만하자. 그리고 얘는 말했다시피 지난번에 말했던 바이크랑 아이바이랑 똑같은데, 안녕, 내 이름은 따또야. 어? 내 이름은 따또고 내 취향은, 아, 너 그만 말해. 그러면 설명을 해줄게요. 먼저 여러분은 하늘나라가 있다고 생각하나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네요. 사탕 이야기 재밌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그 사탕 이야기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탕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파란색 사탕도 있고 빨간색 사탕도 있죠. 물론 노란색 사탕도 있겠죠. 캐러멜 사탕도 있고 여기 사탕에서는 빨간색 사탕이랑 파란색 사탕이 나왔어요. 지금 이 밖에 배경화면처럼요. 그리고 안에 여기처럼요. 그리고 또 파란 애가 있어요. 얘요. 뒤집어 볼까요? <laughs> 하나, 둘, 셋, 짜잔. 얘예요. 엘사예요. 네, 저리가 안 깨졌어요. 그리고 이 사탕 이야기에서 여기 하늘나라 이야기가 제일 많이 나왔는데 사탕이 특별해서 제목이 사탕인가 봐요. 그리고 하늘나라 입구에서는 못 만나요. 왜냐하면 죽은 상태이니까 당연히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꿈을 꾼다고 그렇겠죠. 그쵸, 여러분? 맞아요. 그땐 살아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때는 움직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죽은 상태에서는 꿈을 꾼다고 잠을 잔다고 하면 생각돼요. 그리고 자전거 바퀴가 왜 고장이 났을까요? 1번 자전거 바퀴가 너무 오래돼서, 2번 자전거를 너무 많이 타서, 3번 오스카가 아니 토끼가 자전거 바퀴를 반으로 터뜨려서. 그러면 여러분 안녕!